안녕하세요, 양박입니다. 여기는 종로 3가역입니다. 오랜만에 종로 3가에 왔는데 친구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저번에 영상 같이 찍었던 그 친구입니다. 말 많고 수다쟁이. 지금 약속 시간 늦어가지고 지금 아마 입이 한 다발 나왔을 것 같은데 빨리 가야겠다. 여긴 확실히 온도 자체가 달라. 이 더운데도 야장에서 사람들 술을 먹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표정이 좋지 않네. 미안하다. 미안하다.
친구야.
친구 아이가. 미안하다. 너 좋아하는 데 가자.
안 좋아해, 씨.
너 맛있는 거 사줄게. 어? 너 좋아하는 데 가자.
맛이 있었다고 했지 좋아한다고는 안 했어.
저기 맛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맛있었다고 했지 좋아한다고는 안 했잖아.
맛있는 건 진짜 아니야?
어, 맛은 있어. 그런 거짓말은 안 해.
이게 뭐야. 이게 맛집이 있는데 여기 항상 이제 거의 들리는 곳인데 초심을 찾기 위해서 항상 가야 되는 곳입니다. 초심을 찾아야 돼.
나 아까 기다리다가 너 톡을 올려봤다?
여기입니다. 소문난 해장국. 가보시죠.
안양에서 신문기자 안테나 이런가
반갑다.
야,
잘 지냈어?
지금 성능구출수 같잖아요. 옛날 성능구출수.
아,
마지막 내가 아세기야 공통공장에서 원동대를 휘어잡았두.
다 간단히 뭐 들어와도 돼. 나도 지금만 만났어.
나 블랙리스트 오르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왜 나 만난다 그랬어? 나 블랙리스트 오른 거 같은데.
그냥 내가 그냥 어디 나가는 거 자체가 싫은 거야.
아직 포기를 안 한 모양이야.
제발 좀 포기했으면 좋겠어.
어?
제발 좀 포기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아직. 잘 먹고 갑니다. 장소 이동합니다. 갑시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었지? 마음에 들어?
맛은 있어. 아, 근데 진짜 내가 아까 말했잖아. 깍두기 저번보다 조금 투자했는데 그렇게 저번에는 진짜 한번 너 알잖아, 너도 알잖아.
깍두기. <laughs>
뭐 말인지. 한번 먹자마자
나 깍두기 맛 그대로던데. <laughs> 달라진 게 전혀 없던데.
아, 내가 되게 배고파서 그랬나 진짜? 아니, 나 진짜 오늘 농담 아니라 아까도 원래 유명이 나오는 꿈 꾸면은 그 좋은 꿈 아니냐?
<laughs> 그냥 짠맛밖에 없던데. 좋은 꿈이지.
어제 개가 나왔어. 누가 이제 아, 걔 먹방하는 그 걔 유튜버.
쯔양?
진짜로 진짜로.
쯔양이 났다고?
그러니까 그게 아니 꿈 스토리가 뭔지 알아?
아, 이거 이러고 자고 있네. 네.
이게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그건 네가 그래? 그러면 조회수 좀 나오겠다 그러면서 나온 거야 진짜로.
아, 그래?
진짜로.
종로의 야장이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어.
아, 진짜 웃겼어. 그러면서 너가 또 괜히 가다 그래, 야, 너 뒤에 조회수 많이 올릴 수 있으니까 빨리 와야 돼 이랬어 진짜. 아, 나 너무 웃기네. 와.
조회수 파리를 위해서 이제 금요일날 또 종로 3가에 나왔습니다.
아니, 내가 아까 맞아. 내가 그 얘기하다가 다 넘어갔는데 아까 좀 전에 어땠냐면은 손님이 있었다고 했잖아. 손님 누가 있었는지 알아?
누가 있었는데?
외국인 손님 3명 아니.
외국인? 야, 요즘 외국인 많지 않아?
아니, 그러니까 여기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아니 심지어 이게 딱 말하는 거 보니까 인도 사람인지 아니가 중국말은 아니고 약간
여기 뭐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심지어 얘가 당근으로 문의를 했단 말이야.
우와, 미쳤네요, 여기.
여기 원래 많았잖아.
미쳤어, 미쳤어, 이거.
저번에 너무 뜨거웠어. 그거.
야, 왜 이렇게 많아?
원래 이랬잖아.
와, 원래 이렇게 했는데 더워가지고 없을 줄 알았는데.
그때 너무 더웠어 진짜.
아이, 사람들 많아졌네, 또?
야, 그때는 이거보다 더 더웠어 진짜.
야, hot place다, hot place. 다시 살아난 종로 3가 야장.
아빠가 엄마가 <laughs> 아기 곰이야 진짜.
알았어, 알았어. 말 끊어서 미안한데, 일단 서순라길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저번에 간 맥주집에 가고 있는데, 이제 초심을 찾기 위한 오늘 투어라 가지고 일단 초심을 위해서 저번에 갔던 곳에 한번 다시 가려고 합니다.
진짜 너무 웃겼어. 너무 뭐 잘 잡아주려고 하는데 아들이 참 착한 아들인데 좀 잘 좀 부탁드린다. 아, 내가 잘해드려야지. 막 하면서 했어.
나도 착한데.
아니, 그러니까 난 그 전대 안 믿기로 했어 이제. 내가 진짜 요즘 아니 그 얘기 아니 무슨 뜻이냐면은 하도 뒤통수를 많이 맞아가지고 그러니까 아, 손님한테 물론 친절하게 하되 믿질 말아야겠다.
<laughs> 사람 믿을 게 어때? 그냥 믿어야 되니까 믿는 거지.
아, 그냥 이게 그래서 이제 친절하긴 하되 이 사람을 이렇게 계약서 쓰고 입금까지 하기 전까지 믿지 말아야겠다. 아니 왜냐면 한다고 해서 다음날 이제 마음에 든다고 아들이 마음에 들었어. 그래갖고 너무 좋았어.
여기입니다. 갑시다, 여기.
그래갖고 이제 지금 하겠다 그래가지고
초심을 찾기 위한 종로 3가 투어입니다.
바로
올라가서 자리 잡아. 내가 사고 올라갈게.
알았어, 올라갈게.
자, 짠합시다. 짠. 팝콘 무료고 맥주는 하나 6,000원, 두 개 12,000원. 아까 그게 얼마인지 알아? 9,000원 나왔어. 국밥 두 개에 막걸리 하나 9,000원. 이게 12,000원. 지금 21,000원. <laughs> 여기가 나, 아까 거기가 나. 솔직히 얘기해봐.
낫지, 여기 더 낫지. 너무 더웠어.
더워서?
진짜 더웠어. 물론 저번엔 진짜 이 정도 오늘보다 더 더웠는데 진짜.
야, 초심.
진짜 기억나지 그때 너무 더워가지고 아예 사람 없던 거야.
어, 맞아. 근데 더워가지고 야장에 사람 하나도 없더라고.
심지어 그때 에어컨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 안에 이렇게 포차만 꽉 차 있었고.
어.
그럴 때 너무 더웠어.
초심이 한자 아니야? 한자지.
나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럼 초자가 처음 초고.
처음 초라는 한자가 있나?
몰라.
아, 뭐.
<laughs> 아니, 저
<laughs> 나 순간 낚일 뻔했는데, 아니, 심자야 당연히 마음 심자는 이해했지만 갑자기
그 마음, 심자야 마음 심자인데 초는 뭐지? 처음 초 아닌가?
검색해봐, 검색해봐. 바로 검색해, 이런 거. 금방 다 검색해.
초가 뭐지? 근데 이거를 당연한 거라서 검색을 안 하니까 모르지.
그러니까 이런 거야. 사람들이 누가 하면은, 아, 당연하듯이 이렇게 넘어가니까.
그러니까 초심이라는 단어는 무슨 뜻인지 아는데 한자로, 이거 한자로 정확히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 처음 초자가 맞네. 아, 이거 틀렸으면 욕먹을 뻔했네. 무식하다고 욕먹을 뻔했네. 그러니까 처음 초자가 맞네. 서순라길 야장도 이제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3차로 이동합니다. 3차는 어디로 가야 되나?
야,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왔는데.
야, 분식카세에서 소주 한잔 할까?
헐.
분식카세 갑시다.
저번에 문 닫았던 그 집 아니야. 까인데.
그러니까 뭐 여기 아무 때나 보자.
<laughs>
자리 물어보고 앉으면 되겠다. 저 옆에 분마카세 문 닫아가지고 옆에 이제
혹시 휴지 좀?
얘가 뭐라고 해야 되나? 가게 술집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가격대가 좀 비싸긴 하네.
야, 가격이 왜 이렇게 착해? 가격이 지금까지 우리 먹은 비용에 플러스 <laughs> 제일 비싼 것 같은데? 뭐야 이게? 제육 2만원에 뭐 도토리묵 15,000원에 짜게치 7,000원 하네.
뼈는 아니네?
야, 여기 너무 flex 하는 거 아니야? 야, 어떻게 안주 하나가 2만원이야?
야, 약간 그 뭐지, 저번에 먹었던 고깃집 훨씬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삼겹살이 더 낫지 않나? <laughs> 2만원이면. 야, 여기 소주 한 병 먹고 가자. 한 병 먹고 가서 아까 내가 4차 준비했다 그랬잖아. 4차 집에 가서 제대로 먹어야 돼. 거기가 찐이야.
이렇게 분위기가 와. 당근, 야. 연락처도 안 겨. 이게 내 거가 내 거가 아니고, 거기 뭐야, 내 동생이 쓰는 당근폰.
감사합니다. 아, 얼음이 오네. 이거 얼음, 야, 얼음 무슨 용도야, 이거?
어?
얼음 무슨 용도야?
그러게?
얼음 타 먹으란 거야?
여기 얼음 먹어 시원하게 먹으라는 건가?
아,
아, 아니면 이게 얼음을 시원하게 올려놓는 건가? 그건 아닌 것 같아. 넘어질 것 같은데, 이거 뭐지? 나도 모르겠네?
이거 아닐까? 얼음이 더우니까 얼음이 이렇게 해가지고, 와와와, 이렇게 하라고.
이거 오거든. 그럼 딱 이걸 안겨. 연락처 상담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연락처 보고 우리가 전화하는 거야.
아, 이거 뭐 얼음 이거 뭐 소주에 태워 먹어요?
아니, 더우니까 내가 소주에 넣었다니까 넣든지 하시라고.
아, 더우니까? 아, 더우니까?
맞네, 아까 내가 말한 거.
맞네.
더우니까.
아,
어때, 네 생각은?
15,000원? 차안한테 물어봐라. 이게 15,000원 안 되냐고. <laughs>
그럴까? 잘란 가위 한번 딱 줬는데 가위가 쑥 들어간다. 뭔지 알지? 원래 뭐든지 고기 되면
아, 오징어 커리 좋네.
자를 때 거의 가위가 쑥 들어간다.
오징어 커리 좋습니다. 오징어 볶음 2만원짜리입니다. 그러니까 커리 좋아야죠. <laughs> 커리 안 좋으면 욕먹지. 4차로 갑시다. 야, 유튜버는 그냥 걸어가지도 못해. 카메라 들고 가야 돼. <laughs> 타로가 있네? 사주.
이게 끝이야? 되게 신기하다.
신기하다. 뭐 이런 것도 있네. 아, 너 점이나 좀 볼까? 아, 뭐 10만 구독자 언제 달성하냐, 이래다가. 4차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미리 어디 간다고 공지는 했는데 너 어디 가는지 알아?
<laughs> 알고 있지.
알고 있잖아. 어딘데?
똥집?
똥집?
그거 유행어 아니야?
똥집 튀김.
그러니까.
똥집 튀김 전문점. 원래는 이제 치킨인데 그 집이 똥집 튀김이 더 맛있더라고.
그러니까 나도 오케이.
똥찌 튀김이 6,000원인가 7,000원이었나?
그거 쌌어, 내 기억으로 쌌어.
싸다. 그러니까 저기서 3만원 우리 flex 했잖아. 이게 싼 거 먹어야지. 오늘 4차까지 예산 때려보면, 아, 가격 오징어 볶음 2만원이 오버했지.
오징어 오버했어? <laughs>
너무 비쌌어. 근데 15,000원이면 딱인데, 맞지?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 <laughs> 나도 그냥 빈말로 얘기한 게 아니야. 아, 이게 오징어 맛있는 거야. 근데 크기도 실해.
15,000원이면 적당하지 않을까.
딱 적당해. 진짜. 이게 오징어잖아. 이게 크기도 괜찮고.
2만원 좀 무겁다.
한 2만 원 살짝. 나 이거 원래 그냥.
아, 뭐 쓰러졌는 모양이네. 쓰러졌는 모양인데, 맞지? 아, 이제 곳곳에 술 취한 사람들이 많네. 자, 술 먹고 사고 났는 모양이다.
아, 여기는 진짜.
와, 여기는 대박이다.
여기가 다 보내, 그냥.
돈은 얘가 다 벌어. 탑골공원 포차. 살아있네. 탑골공원입니다. 여기 왔는데 여기를 또 안 갈 수 없지. 여기도 싸네. 소주 3,000원. <laughs>
화장실이 가까운 데로 가자. 오징어 진짜 맛있어. 오징어를 죽겠어! 너도 하고 했잖아.
빨리 빨리 가자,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밖에서 또 술을 많이 드시네요, 사람들이. 이 어르신들인데 노숙인인 것 같은데 뭐 익숙한 풍경이죠. 항상 보던 거니까.
화장실 어디야? 진짜 오징어, 진짜.
4차 한국통닭. 숨겨진 맛집이지. 숨겨진 맛집이죠, 여기. 아,
나 그래도 뭐, 너 보면 딱 내 생각 아니야. 내가 그래도 내가 뭐, 사장님한테 뭐, 나 딱 사람 항상 뭐 내가 굳이 막 그러냐 하니까 나이가 내가 신기했어.
하나, 하나, 둘, 셋, 짠.
아, 사놓고 내일 아침에 여기 보통 9시 내가 반에 출근하거든? 원래 10시야. 10시인데
종로 3가역에서 4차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총 비용은 1차 9,000원, 2차 12,000원, 3차 30,000원, 4차 10,000원.
<laughs>
총 얼마야?
아, 오징어 좀 오버하긴 했어요.
21,000원에다가 21,000원에도 51,000원에다가 아니 61,000원이네.
근데 맛있었어. 오,
총 61,000원에 4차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오징어 good.
아, 종로 3가에 오세요. 싸고 맛있고 뭐 이렇게 구매한데, 물론 아닌 것도 있긴 하지만 뭐 먹기 나름이긴 한데 뭐 자세한 거는 와서 보면 알겠고, 아무튼 일단 친구랑은 빠이빠이.
다음 코스 사가지고 안 나겠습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아까 영상에서는 자세히 이야기하지 않았는데 그 친구가 이제 회사를 한 달 전인가 그만두고 이제 새로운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응원한다고 말했고 잘 됐으면 좋겠네요. 근데 40대 50대 되면 이제 직장생활 하기가 점점 힘들어지니까 남의 같지 않더라고요. 뭐 저한테도 닥칠 일이고 누구에게나 생길 일인데 뭐 어떻게 그래도 잘 살아가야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